안녕하세요. 금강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경산시 남천면 대명리에 위치한 깔끔한 경산공장 매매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위치 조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 공장은 수성 아이씨에서 차량으로 약 십 분 거리, 그리고 경산 시내에서 불과 오 분 거리에 있어 뛰어난 교통 접근성을 자랑합니다. 특히 대형 차량도 진입 가능한 도로 조건을 갖추고 있어 물류 이동이 활발한 기업들에게 적합합니다. 대지 면적은 오백오 평, 건물은 백사십오 평 규모로 지어져 있으며 사무동 이십 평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사무 공간과 제조 현장이 분리되어 있어 효율적인 공간 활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공장의 층고는 십 미터로 랙 설치와 크레인 설치가 가능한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대형 설비 도입이나 고작업이 필요한 제조업체에도 최적화된 조건입니다. 전기 용량은 이십 킬로와트가 공급되고 있으며 넓은 마당과 대형 차량 진입이 가능한 진입로가 마련되어 있어 물류 창고로 활용하기에도 유리합니다. 건물 상태는 내외부 모두 매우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어 별도의 리모델링 없이 바로 입주가 가능하며 넓은 층고와 전력 인프라, 대형 차량 접근성까지 두루 갖추고 있어 각종 제조업 및 물류업체에서 활용할 수 있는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현재 이 공장은 공실 상태이기 때문에 즉시 입주가 가능하며 매매가는 십억 원입니다. 경산 시내 인근에서 경산공장 매매 물건을 찾고 계시다면 이번 기회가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문의는 금강공인중개사 전화 공일공 팔사이공 사공팔공으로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